안녕하세요, 오야스 빵대입니다. 자, 여러분, 제가 왜 이 옷을 입고 나온지 아시겠죠? 예, 바로 그겁니다. 자, 이게 음, 실족사가 아니고 만약 타살이라면 단독 범행이냐 아니면 또 공범이 있냐로 수사가 넓혀질 겁니다. 뭔 소리냐면, 참, 우리가 그 카메라 친구하고 어깨동무하고 뭐 갔을 때, 그죠? 이렇게 입고 있던 친구가 있었어요. 그죠? 카메라가 들어갈 때 나갈 때, 그리고 또 편, 편의점에서는 또 두 번, 두 번 찍혔어요. 이렇게 옷 입고 있는 사람과 우아기 벗은 사람과 우, 그, 그게 우아기가 벗어, 벗어갖고 딴 데다 놓은 건지 아니면 또 다른 일행인지, 그죠? 그리고 어깨동무하고 카메라 잡혔을 때 뛰어갈 때도 어, 우아기를 벗고 있었어요. 어떤, 그죠? 그걸 우아기를 벗고 있었던 건지 아니면 또 다른 일행인지. 그러면 세 명이 된, 된, 된다는 거잖아요. 그리고 제가 그때 얘기했을 때 그 어떤 사, 그게 사실이라면 어떤 사람이 목격자가 어 저기 뭐 세 명하고 여섯 명하고 이렇게 있었다, 아니면 뭐 여자분도 있었다 그러잖아요. 그렇게 돼버리면은 제 얘기, 제 개인적인 생각은 어떻게 하다가 시비가 붙어가지고, 예? 그러니까 그 친구는 어, 취약 공범이지 않을까. 뭔지 아시겠습니까? 그리고 어, 뭐 가방을, 그러니까 다 그 무리들하고 여섯 명하고 뭐 세 명, 뭐 여섯 명 막 물론 뭐 몇 명, 이게 더 분명히 범행을 더 저질렀는데 다 같이 나온 게 아니고 그 세 시 반에 뭔 일이 생겼고, 예를 들어서 세 시, 세 시 반, 뭐 두 시까지인가 두 시까지인가 뭐 인스타그램인가 뭔가 봐 인스타그램에 다 올렸다고 했잖아요. 그러니까 약 세 시 반 사이 동안, 한 시간 반 동안 뭔 일이 있어가지고 따로따로 다 나온 게 아닌지, 그리고 먼저 가, 따로따로 나와서 어, 그 한 시간 간격으로 따로따로 나와, 나온 게 아닌지, 삼십 분 있다 누가 가고, 뭐 이십 분 있다 누가 가고, 또 사십 분 있다 누가 가고, 그런 식으로. 여러분들은 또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
제 빵대의 생각에. 웬만하면 저도 안 하려고 했는데 미궁 속에 빠져가지고, 그죠? 어, 자세히 보면 알 거예요. 이런 옷 입, 입었는데 편의점에서 두 번 잡혔어요. 한 번은 이렇게 또 편의점에서도 이렇게 또 옷 입은 거하고. 아, 왜 그러냐면은 어떤 사람들이 목격자가 뭐 그때 어 그게 또 한쪽 언론에서는 어 뭐 그게 아닌 걸로 나왔다고 그런 식으로 얘기하는, 그건 모르는 거잖아요. 뭔 소리인지 아시죠? 그냥 빵대 생각을 얘기를 한 거예요. 어떤 사람이 뭐 여자분도 있었다, 또 뭐 한 대여섯 명 있었다, 그런 목격자가 그때 나왔잖아요. 일부러 어, 언론에서도 또 그런 얘기를 또 안 해주시더라고요. 왜 그러냐면 어, 그 더 이렇게 어, 협 모르겠어요. 이제 둘 중에 하나겠죠, 뭐. 근데 이제 빵대 생각을 얘기를 하는 겁니다. 다시 간추려서 얘기를 하지만 분명히 우리가 어, 이런, 이런 식으로 생긴 옷을 입고 들어갈 때, 나올 때 편의점에 갔을 때 이렇게 있었고, 근데 또, 또 다른 어, 화면에는 우아기를 벗은 친구, 흰색 옷 입은 친구, 친구가 있었다. 근데 그 친구가 일행인 것, 그, 어, 일행인 건지 아니면 또 다른 친구인 건지, 그리고 만약에 이게 실족사가 아니고 타살이라면 단독 범행인지 아니면 또 공범이 있는지도 어, 우리가 알아봐야 할 것입니다. 안 그렇습니까, 여러분? 그잖아요. 그때 뭐 목격자가 뭐 댓글 달았잖아요. 어? 이거 거기에 몇 명 더 있었고 뭐 여자분도 있었어요. 그죠? 그게 사실이라면 무슨 뭔가가 있지 않았나. 그래서 지금 그리고 어 무슨 그 휴대폰도 그 뭐 딱 강북에서 뭐 나왔다고 하고, 다른 또 삼자가 갖고 가서 거기다 버렸을 수 있는 것이고, 그리고 또한 뭔 노트 가, 노, 뭔 또 노트북 가방인가 뭔가 있었잖아요. 거기에 또 다른 또 뭔 증거가 다 있, 있었지 않았나. 그리고 또 그, 그게 그 어떤 사람 목격자 말대로라면은 몇 명 있었는데 그게 흩어져서 나온 게 아닌지 빵대 생각을 잠깐 얘기를 해봅니다. 또 좋은 정보 있으면은 어, 또 알려드리겠습니다. 어, 제가 항상 하는 얘기지만은 어, 그 사람들이 범인이다, 몇 명 더 있는 게 범인이다, 그게 아니고 빵대 생각을 했을 뿐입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또 좋은 정보 또 알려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